여러분의 식탁 위엔 지금 뭐가 올라와 있나요? 밥, 반찬, 물? 그런데 그 중에 당장 치워야 할 것이 있다면 오늘은 생각보다 훨씬 더 흔하지만 무심코 방치하면 건강에 큰 악영향을 줄 수 있는 식탁 위의 위험 요소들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단순한 식재료 얘기가 아닙니다. 가족의 건강, 나의 노화, 그리고 습관까지 직결된 문제입니다. 지금 당장 식탁을 한번 둘러보세요. 이 5가지 중 하나라도 있다면 오늘이 그걸 바꿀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첫 번째, 플라스틱 물병. 자, 가장 먼저 물부터 볼까요? 혹시 식탁 위에 플라스틱 생수병 그대로 놓고 매일 물을 따라 드시나요? 당장 치워야 합니다. 왜냐고요? 플라스틱 병은 햇빛, 온도 변화, 반복 사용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 안에서 미세 플라스틱과 환경 호르몬이 소량씩 녹아나와 장기적으로는 호르몬 교란, 대사 이상, 심지어 암 유발 가능성까지 지적되고 있죠. 특히 한국처럼 온도차가 큰 환경에서는 더욱 위험합니다. 생수는 절대 병째로 방치하지 말고 유리나 스테인리스 물병에 옮겨 담아 식탁에 올려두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두 번째, 간장 종지와 젓갈류. 매일 한 숟갈씩 먹는 건데 그게 문제입니다. 소금 섭취량은 눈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위험합니다. 간장, 젓갈, 된장처럼 나트륨 함량이 높은 반찬을 습관처럼 식탁 위에 올려두면 그만큼 자주 많이 먹게 됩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의 권장 소금 섭취량은 하루 5g 이하인데요. 간장 한 숟갈만으로도 1g이 넘고 멸치젓은 단 10g에 무려 2.5g이 넘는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부담 없이 찍어 먹는 그 간장이 고혈압, 신장질환, 심혈관계 질환의 조용한 시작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달달한 조미김, 조청 무침 반찬. 여기서 많이들 놀라시죠? 건강식 같고 밥도둑이라며 식탁에 자주 올리는 반찬들. 하지만 요즘 나오는 조미김과 달달한 무침류는 설탕, 액상과당, 인공조미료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좋아한다며 매일같이 올려두면 미각이 달고 짠 자극적인 맛에 길들여지게 되고 성인병 발병 확률을 크게 높이는 식습관이 형성됩니다. 부자 되려면 습관을 바꿔야 하고 건강하려면 식탁 습관부터 바꿔야 합니다. 네 번째, 사용하고 나서도 그대로 놓여있는 조미료통, 설탕, 소금, 고춧가루, 후추 같은 조미료통들 편하다고 식탁 위에 계속 올려두는 경우 많으시죠? 문제는 공기 중 먼지, 수분, 주방의 기름기와 세균에 지속적으로 노출된다는 겁니다. 게다가 대부분의 조미료통은 밀폐도 잘 되지 않아 조미료의 맛과 품질도 쉽게 저하되죠. 그리고 실제로 곰팡이균이나 진드기가 번식된 조미료통 사례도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식사할 때만 꺼내고 바로 밀폐 후 수납장에 보관하는 습관. 간단하지만 위생과 건강 모두 지키는 방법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습기 머금은 행주나 냅킨. 식탁에 깔린 행주, 물티슈, 냅킨. 깨끗해 보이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습기를 머금은 천과 종이는 세균 증식의 온상이 됩니다. 특히 여름철엔 단 두세 시간만 지나도 식중독균이 증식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이런 상태에서 접촉된 수저, 그릇을 통해 장염, 설사, 복통 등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무조건 건조 상태 유지, 사용 후엔 즉시 교체 또는 세탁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지금 당장 식탁 위를 둘러보세요. 이 중 하나라도 올려져 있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식탁은 매일 마주하는 공간이자 습관이 쌓이는 곳입니다. 잘 차려진 식탁이 건강을 지킬 수도 해칠 수도 있다는 것. 오늘 영상으로 꼭 기억해두세요.